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죠? 오늘 시편 산책, 오늘은 시편 육십삼 편을 봅니다. 전체가 열한 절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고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으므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라 하는 자 저희는 땅끝에, 땅끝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붙임바 되어 실랑의 밥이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자는 거짓말하는 자의 입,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오늘 육십삼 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울에게 쫓겨다니던 것인가, 또 어, 압살롬에게 쫓겨다니던 것인가, 블레셋에 쫓겨다니는 것인가 라고 할 때 사실은 십일 절을 보면 자신을 왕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면 아들 압살롬의 반란 때문에 왕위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광야로 떠나가서 쓴 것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의 내용이겠죠. 여러분 셰익스피어의 이제 비극 중에 이제 그 리어 왕이 있습니다. 사 대 비극 중에 하나 리어 왕의 서막에 스코틀랜드의 광야를 헤매는 리어 왕의 외침이 이렇게 나옵니다. 불어라 바람아, 그대는 찬 겨울바람. 그러나 배신자의 마음처럼 냉혹하지 않도다. 그대의 이빨은 그토록 날카롭지 않도다. 그대의 숨결이 아무리 거칠지라도. 리어 왕은 세 딸을 키우면서 나라를 나와주기 위해서 자기를 향한 사랑을 확인합니다. 너희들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첫째와 둘째 딸은 아주 감언이설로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가장 사랑하던 셋째 딸은 코넬리아의 고백은 나는 언제나 시집을, 언젠가는 시집을 갈 것이고 내가 정상적인 가정을 가지고 아버지께 마땅히 효도를 하겠습니다. 당연하고 사실은 정직한 대답을 했는데요. 리어 왕은 화를 내고 셋째 딸을 쫓아내버립니다.
근데 셋째 딸은 아름다움과 이 마음씨 때문에 다른 프랑스 왕과 결혼하게 됩니다. 얼마 후 리어 왕이 왕위를 물려주고 국토를 나눠줬더니 둘째 딸의 냉대가 너무 극심해집니다. 견디다 견디다 못해 신하 한 명과 광대 하나를 데리고 광야를 떠난, 광야로 떠납니다. 서북풍이 몰아치는 북한, 폭풍 한설의 바람을 향해 고함을 지르고 있습니다. 인생의 배반처럼 참 아픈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의 시편도 광야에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기도와 함께 찬양입니다. 리어 왕은 냉, 냉대당하면서 쫓겨났지만 다윗 왕은 그렇지 않아요. 죄를 지었는데도 자기를 용서해준 아들이 반란을 했습니다. 군대를 몰고 왕을, 왕궁을 급습했기 때문에 쫓기고 있습니다. 맨발로 간신히 뛰어나왔어요. 자기를 살리기 위해서 충성된 신하가 곳곳에서 하나둘씩 거대한 세력 앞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기만 요단강을 건너 자기가 어릴 때 사울 왕에게 쫓기던 광야에 다시 서게 됩니다. 젊을 때야 힘도 있고 뭐 건강했지만 내일에 대한 소망도 있었지만 이제는 늙어서 병든 몸입니다. 광야에서 초라함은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다윗은 이곳에서 막 분노와 저주를 쏟아붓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리어 왕과는 완전 다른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복귀, 왕의 복귀 회복, 압살롬의 망해가는 이런 저주를 쏟아붓는 것이 아니에요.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당신을 만나고 싶습니다. 당신과 바른 관계를 갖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편 육십삼 편은 초대교회가 주일 아침 예배를 드릴 때 가장 먼저 부르는 시편 찬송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존 칼빈의 후임자였던 종교개혁자 티오도 베자도 잠을 이루지 못할 때 이 편, 이 시편을 찬송하면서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해짐을 경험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편이 오늘 본문의 시편이 그렇게 사랑을 받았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마땅히 사랑을 받아야 하고 우리의 마음을 기쁨으로 채워줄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 시편 내용을 보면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을 얘기하는데요. 일 절에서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물이 마르고 황폐한 땅, 광야는 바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표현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앙모한다라고 한 말은 정말 실신할 정도로 너무 사모해서 시력을 잃을 만큼 갈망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영혼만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육체도 주를 앙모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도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모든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궁에서 쫓겨나 유대 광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그는 잃어버린 왕좌를 또 잃어버리고 살았던 그 어떤 권력이 아닌 자기가 삶 속에 정말 정말 소중하게 가, 가져야 할 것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는 이런 갈망이 없구나. 내 마음이 너무 너무 메말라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자신에게 이제까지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동의 고백을 합니다. 삼 절 사 절을 보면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다윗은 단지 입술의 찬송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평생 찬송으로 그리고 손을 드는 그 몸짓에 동반되는 찬송으로 확정됩니다. 주의 인자하심 때문에 갈망은 어느새 기쁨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환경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면에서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찬양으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이 고백의 절정을 보여주는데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이 골수와 기름진 것은 가장 좋은 음식을 말합니다. 요즘에야 뭐 기름진 것이 건강에 좋지 않다고 여기지만 성경시대에는 옛날에는 가장 좋은 음식으로 여겼습니다. 다윗의 이 말은 마치 영혼이 축제를 즐기면서 가장 좋은 것들로 만족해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님, 주님을 찬양하면서 기쁨이 충만하고 영혼의 만족함과 기쁨이 충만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마음으로 결단을 드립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사실은 막 은혜를 기억해서 감사하고 찬양하다 이제 다시 현실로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밤새도록 주를 기억했다고 자신의 갈망의 간절함을 육 절에 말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다윗은 주님의 도우심 때문에 주의 날개 아래에서 즐겁게 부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날개, 뭐 하나님은 뭐 어떤 형상이 없기 때문에 날개가 없죠. 그러나 이제 보통 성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넓고도 안전한 품을 상정합니다. 그러면서 어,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 한 결심을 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여기에 참 그 가까이 따른다라고 하는 단어가 참 재밌는 단어인데요. 다바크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다바크는 이렇게 딱 연합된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창세기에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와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 여기서 합하여라고 하는 말이 다바크입니다. 이 말은 룻기 일 장 십사 절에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떠나지 않고 시어머니를 붙잡고 유대 땅으로 돌아올 때 사용된 표현이기도 합니다. 룻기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붙쫓았더라가 가까이 따르며 같은 동일한 다바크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바크는 마침 아교, 뭐 크레이지 글루로 딱 붙여놔서 떨어지면, 떨어뜨릴 수도 없지만 떨어지면 원형이 아, 막 일그러지는, 망그러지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완전히 하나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겠다라고 하는, 말하는 것이 내가 주님 곁에서 주님과 한 몸이 돼서 주님께 마치 껌딱지 같이 이렇게 모시면서 가까이서 모시면서 섬기고 사랑하고 충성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자기를 붙들어 주시는 것은 주님의 오른손인 것을 다윗은 너무 잘 알고 있죠. 자, 그러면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원수의 운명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영혼의 갈망에 채워진 다윗은 확신 중에 자기 원수들이 멸망할 것을, 그런 운명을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이것을 선언하며 기도를 마칩니다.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의 먹이가 되리라. 여러분이 참 귀한 티칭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문, 환경이 어려워지면 자꾸 환경을 묵상하면서 문제에 더 깊이 빠져요. 막 수렁에 더 깊이 빠집니다. 그런 막 원망도 나고 저 사람 때문에 뭐 환경이 이렇게 막 내가 막 이런 생각들이 막 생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안 보여요. 문제가 너무 커요. 근데 여러분, 문제가 크면 클수록 어려운 환경에서 사람에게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돌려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점점 커 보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권능 이런 것들이 막 생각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서 관심을 옮겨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확인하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그렇게 커 보이던 문제, 그렇게 커 보이던 원수들이 자꾸 작아집니다. 아, 별거 아니네. 아무리 골리앗이 커도 골리앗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신다, 내 곁에 계신다, 나를 도우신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니까 오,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좋으신 하나님은 피할 길을 다 내세요. 능히 감당케 하신 하나님입니다. 결코 우리가 멸망하지 않, 안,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확인하게 되니까 아, 원수들은 그냥 단지 잠깐 반짝하다가 없어지는 그런 것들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이렇게 시편을, 시편을 이렇게 마치는데요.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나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니 자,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여기 자랑한다라고는 할렐루야라고 하는 단어랑 똑같습니다. 찬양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설령 다윗처럼 아들의 반역으로 비참한 현실을 겪고 있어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 그 시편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보면, 첫째로는 여호와를 앙망하라는 것이에요. 주님을 목말라하고 사모하고 소망을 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면 새 힘을 얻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 소망하는, 이게 소망한다는 얘기죠. 그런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처럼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피곤치 않는 힘이 주어져. 지속적으로 주어집니다. 한 번만 주어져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에 소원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에너자이즈 해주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광채를 얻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오 절에 저희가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입으리니 그 얼굴이 영영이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의 빛이 임하면 치유도 임하여 치료하는 광선이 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광채를 얻으면 어둠이 사라집니다. 발등상보다 더 더한 것이에요. 우리 앞에 어둠이 있을 수 없어요. 영향력을 주는 삶이죠. 세상이 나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그 밝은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이죠. 또 세 번째로 하나님을 앙망하면 평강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과 화평하고 사람들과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하나님의 관점을 소유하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을 정말 평등하게 또 대하고 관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성경에 모든 사람과 화평하라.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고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면 모든 사람과 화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것에 묶이지 않아요. 위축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면 담대함을 줍니다. 문제의 답, 키를 소유한 무슨 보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다 답을 갖고 계시네. 아, 하나님이 열, 문제의 열쇠를 갖고 계시네. 그걸 보게 돼요. 그러니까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게 되니까 방향성도 세팅되고 잃어버렸던 방향이 탁 확실히 되고 그다음에 전략도 세워지고 아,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거룩한 전략도 세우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 그 우리의 평생 하나님께 앞에 살아가야 되는 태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세상과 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만, 하나님 중심으로만 살아가는 것, 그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그, 그 여기 사, 이게 본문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를 적용한다면 수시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에요. 육 절에도 사실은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내가 침상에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 수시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묵상하고 현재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묵상하는 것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감사가 넘치죠. 아, 나 혼자가 아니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현실에 나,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 평강이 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우리 함께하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다. 사면초 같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딱 곁에서 주고 도와주고 계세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다시 헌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리를 확신하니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악인 때문에 위축됐다가 아, 별것도 아닌 것을 딱 알게 됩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하나님만, 하나님만을 자랑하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주의 일은 즐겁게 하는 것이에요. 절대 짐이 아니에요. 부담이 아닙니다. 주의 일은 놀랍습니다. 우리의 삶에 기쁨을 주고 생명력이 있고 또 상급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서 헌신을 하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고 상급까지 주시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갈망하고 사십니까? 그 갈망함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나요?
혹시 내 삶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갈망하고 있다면 무엇인가요? 정리해야 됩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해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아마 찬송이 있으실 거예요. 예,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 주를 찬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를 찬양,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라. 여러분 이 찬양 많이 하셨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정말 주의 인자하심이 내 생명보다 더 위대하고 낫기 때문에 하나님을 평생 찬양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환경보다 하나님이 훨씬 크신 것을 확인하고 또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도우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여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낙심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 승리하시는 여러분, 찬양으로 온 세상을 밝히고 기쁘게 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